<laughs>
뭐 남이 쌌는데 네가 쌌?
취했어? <laughs>
어디 나 냄새 났어? 또 갔어, 또 갔어. 또 갔어. 거기 동그라미 없지? 어, 싼다, 싼다.
응? 엄마 때문에 끊겼잖아. <laughs> 아이, 타이밍. 아니야, 아니야. 쉬 같은데?
안 돼요,
엄마 때문에 또 타이밍 끊겼어.
가자. 가자.
가자. 뭉이 닭가슴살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잡아야 돼. 어휴.
닭가슴살 상태 좋은 것 같다.
순 닭가슴살.
응, 그니까. 어, 맛있어.
저 뺏어 먹었어.
아이고.
뭐야, 이거. 없어.
뭉이 작은 거에는 관심 없어.
여기 떨어졌는데? 혓바닥 들어갔다 나왔어.
귀여워.
<laughs> 혓바닥 봐.
이게 뭐야. <laughs> 징그러.
혓바닥. 혓바닥에. <laughs>
맛있어?
어, 국물 있어. 어,
<laughs> 맛있어? 뭉이 산책하다가 닭가슴살 먹으니까 좋아.
또 있다. 집에 또 줄게. 집에 옳지, 옳지.
다음에 또 줄게.
됐다.
이게 뭐야, 뭉아? 어, 들어가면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 난 널 씻을 자신이 없어.
안 돼요.
안 돼, 안 돼. 점프하면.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산책 갔다 와서 사온 인형 갖고 놀아볼까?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열, 땡! 갖고 놀아. 뭉이 놀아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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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어. 어, 더러워. 거기 있잖아. 아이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뭉아. 기다려봐. 누나 꺼내줄게. 너무 깊이 넣었나 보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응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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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자, 자. 자, 이렇게, 고기, 이렇게. 아이, 자. 아이, 기다려, 기다려. 됐어. 아이, 더러워, 뭉아. 침, 아이, 더러워.
고기 꺼내 먹어? 고기 꺼내 먹었어? 고래야, 상어야, 물고기.
큰 거 봐.
응, 응. <laughs> 어, 너무 침범펑이야. 안에 있는지 확인 좀 해봐. 고기 다 먹었어?
어, 어, 있어.
있어, 아직도? 내가 그 앞에 꺼내줬는데도. 재밌다. <laughs> 야, 물고기 입 다 핥았다, 야. 야, 물고기 입만 대발로 나왔네.
아,
갖고 놀아. 링. <laughs> 어, 삑삑이 해줘.
숨소리가? 삑삑?
삑삑이 해줘, 삑삑이. 삑삑이 해줘. 아이고, 잘하네. 삑삑이 해줘. 어, 삑삑이가 아기, 아기 물고기래. <laughs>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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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이, 잘하네. 옳지, 잘하네. 귀여워. 뭉아, 누나 줘. 누나 주세요. 줘, 줘. 놔봐봐. 나 기다려. 앉아. 자, 좀만 흥분을 가라앉히고. 흥분을 가라앉히고, 가라앉히고. 슝. 앙.
바나나 앉아. 바나나 앉아. 앉아서 기다려야지. 이렇게 짜줄게, 짜줄게. 어, 이렇게 진지해. 안 짜니까 안 나오지?
음. <laughs> 기다려.
<laughs> 안 짜니까 안 나와. 아, 기다려. 이렇게 내가 잘라줄게. 옳지, 이제 나올 거야.
누나 한 입.
누나, 기다려. 누나 좀 주고. 누나, 누나. 누나 좀 주고.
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냠. 엄마도 한 입 먹자.
누나 주자.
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표정 좋아.
<laughs> 빨리 먹어. 나도 먹게.
음, 같이 먹는 거지.
표정이, 어.
그렇지. 다 먹었어. 없어, 이제 없어.
엎드려서 되게 편안히 먹는다.
응, 없어. 없어.
오, 오, 방법 아는데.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이거 그냥 뭉 이렇게 주면은 짜먹긴 할 텐데 개판 되겠구나.
응. 꾹 누르고 있어.
<laughs> 그게 너무 귀여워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